계속해서 브레이크 캘리퍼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케치를 들어가 줘야 되는데 기존에 만든 plane 11 선택하고 원점 잡아주기 위해서 barycenter 그리고 원 내부 face를 클릭해줍니다. 오케이 하고 원을 하나 그어주겠습니다. 원을 하나 그어주는데 중심에서부터 클릭하고 여기 브레이크 디스크보단 조금 크고 여기보단 조금 적게 이렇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한 요 정도? 요 정도면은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 해주고 그리고 원을 여기서부터 원점에서부터 이 정도 찍어주고 또 하나 1 원점에서부터 이 정도 찍어줍니다. 그리고 땅땅 더블 클릭해갖고 필요없는 부분을 trimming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스케치를 패드 해갖고 여기서 빼줄 겁니다. 이 기존 좀 브레이크 캘리퍼가 속에 꽉 차 있는 상태인데 안을 좀 뻥 뚫어줄 겁니다. 스케치 빠져나가겠습니다. 얘를 포켓을 해줍니다. 지금 선택한 스케치를 포켓 시켜주는데 depth는 앞에서 보면은 좋을 겁니다. 지금 넘습니다. 넘으면 안되고 13mm 정도. 그럼 여기서부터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를 빼주는 겁니다. 좀 약간 큰 거 같다 그러면은 적당히 조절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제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얘도 Mirror Extent를 선택해 줘야 합니다. 그래갖고 양쪽으로 이렇게 구멍이 뚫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 홈이 파져 있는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를 잠시 감춰주겠습니다. Hide show 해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보면은 여기 브레이크 캘리퍼의 구멍이 이렇게, 구멍이라기보다 이렇게 홈이 쭉 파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얘를 미러링 시켜줘 갖고 밑에 쪽을 좀 만들어줘야 합니다. 밑에 쪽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미러링 시키기 위해서 Insert 메뉴로 가갖고 Transformation Features에서 Mirror를 선택합니다. 그럼 밑에 mirror 시키려면 plane이나 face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현재 브레이크 캘리퍼에 있는 solid들을 미러링 시켜줄 건데 여기 face를 클릭해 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쫙 미러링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합쳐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데 좀 뾰족한데 이렇게 뾰족한 부분은 필요하다면 조금씩 이렇게 fillet을 주시고 하시면은 좀 더 깔끔하게 보일 겁니다. 이렇게 해갖고 브레이크 캘리퍼를 만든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